퇴직 후 나는 남편에게 짐짝이 됐습니다. 35년간 보건교사로 아이들을 돌보며 살아온 그녀에게 퇴직은 새로운 시작이어야 했다. 교실 뒤 작은 보건실에서 무릎을 다친 아이의 상처에 소독약을 발라주고 머리가 아프다며 찾아온 학생의 이마에 손을 얹어 열을 재던 시간들이 그녀 인생의 전부였다. 하지만 이제는 퇴직을 앞두고 그녀는 차근차근 준비했다. 연금 통장을 만들고 작은 아파트 대출도 꾸준히 갚아왔다. 통장에 찍힌 숫자들을 확인하며 준비된 노후를 그려왔다. 그리 큰 금액은 아니었지만 검소하게 살아온 부부에게는 충분해 보였다. 마지막 근무일에 동료들이 마련해준 작은 송별회에서 그녀는 눈물을 글썽였다. 이제 정말 자유롭게 살 수 있겠네요. 함께 웃으며 나눈 그 말이 진심이었다. 퇴직 첫날 아침, 혜진은 일찍 잠에서 깼다. 아직 몸에 밴 습관 때문이었지만 서두를 필요는 없었다. 햇살이 드는 거실에서 천천히 차 한 잔을 우렸다. 오랜만에 여유롭게 신문을 펼치며 세상 소식을 읽었다. 이런 평범한 행복을 위해 35년을 달려왔구나 싶었다. 하지만 그 평온은 오래가지 못했다. 현관문이 열리는 소리와 함께 남편 이장훈이 들어왔다. 64세인 그는 오래전 작은 가게를 접고 부동산 중개업으로 생계를 이어가며 집안 살림을 도맡아 왔다.
또 집에 있냐? 맨날 뭐 하고 사는 거야?
장훈의 첫마디에는 짜증이 묻어 있었다. 처음에는 아내의 퇴직 생활을 당연한 휴식으로 여겼지만 일주일이 지나자 생각이 달라졌다. 매일 집에만 있는 혜진의 모습이 그에게는 답답해 보였다.
신문이나 읽고 차나 마시고 그게 인생이냐?
장훈은 냉장고에서 물을 꺼내 마시며 퉁명스럽게 말했다.
집에만 있지 말고 일이나 알아봐라. 연금 받는다고 해서 놀고 먹을 생각은 하지 마.
혜진은 찻잔을 든 손이 미세하게 떨리는 것을 느꼈다. 나도 35년 동안 일했는데 이제 좀 쉬면 안 될까요?
쉬긴 무슨, 요즘 세상에 돈이 얼마나 드는데.
장훈의 목소리는 날이 갈수록 거칠어졌다. 의료비, 집 수리비, 자녀들 결혼 자금에 앞으로 다가올 각종 경조사비까지 계산하면 혜진의 연금마저도 아껴 써야 할 돈이었다.
다른 사람들은 다 뭔가 하며 사는데 너만 집에서 빈둥거려.
그에게 혜진의 소소한 일상은 게으름으로밖에 보이지 않았다. 아침에 일어나 집안을 정리하고 장을 보러 나가고 저녁에는 TV를 보며 뜨개질을 하는 평범한 하루들이 그의 눈에는 무의미한 시간 낭비였다. 특히 아내가 연금까지 받으면서 그런 생활을 한다는 것이 못마땅했다. 혜진은 당황했다. 35년 동안 아이들을 위해 헌신하며 쌓아온 자신의 삶이 하루아침에 쓸모없는 시간으로 치부되는 현실을 받아들이기 어려웠다. 교실에서 마지막으로 아이들과 나눈 따뜻한 인사, 동료들의 격려와 축하가 무색해졌다. 자신이 그토록 꿈꿔온 여유로운 노후는 남편에게는 그저 비생산적인 게으름일 뿐이었다. 아침마다 마주하는 장훈의 차가운 시선과 잔소리는 그녀의 마음에 깊은 상처를 남겼다. 설거지를 하다가도 빨래를 널다가도 그의 말이 맴돌았다. 혜진은 자신이 정말 게으른 것인지 의심하기 시작했다. 다른 사람들은 퇴직 후에 무엇을 하며 살까? 정말 모두들 무언가를 하며 바쁘게 사는 걸까? 꿈꿔왔던 평온한 노후는 점점 멀어져 갔고, 혜진은 자신이 과연 이 집에서 환영받는 존재인지 의문을 품기 시작했다. 35년간 쌓아온 자존감이 조금씩 무너져가는 것을 느꼈다. 이것이 그녀가 그토록 준비해온 준비된 노후의 모습이었을까? 처음 며칠 동안 혜진은 장훈의 잔소리를 이해하려고 애썼다. 그의 말에도 일리가 있었다. 의료비는 나이가 들수록 늘어날 것이고 낡은 집은 여기저기 수리할 곳이 생겨났다. 큰아들 준호의 결혼 준비도 도와야 했고 둘째 민서도 언젠가는 결혼할 날이 올 것이다. 미래에 대한 걱정은 현실이었고 남편의 불안감을 이해할 수 있었다. 혜진은 나름대로 노력했다. 동네 마트에서 시간제 일자리를 알아보고 지인들에게 혹시 괜찮은 일이 있는지 물어보기도 했다. 하지만 62세 여성이 할 수 있는 일은 많지 않았다. 청소나 식당 서빙 정도였는데 35년간 아이들을 돌봐온 그녀에게는 쉽지 않은 선택이었다. 그런 노력에도 불구하고 장훈의 태도는 달라지지 않았다. 오히려 시간이 지날수록 더 노골적으로 변했다. 결정타는 지난주 일요일에 터졌다. 장훈의 동창들이 집에 놀러왔을 때였다. 혜진은 정성껏 음식을 준비하고 차를 끓여 대접했다. 동창들은 고마워하며 사모님, 요리 솜씨가 정말 좋으시네요 라고 칭찬했다. 하지만 장훈은 달랐다.
요리야, 뭐 집에만 있으니까 할 시간이 많지 뭐. 와이프는 요새 맨날 빈둥거린다니까.
동창들 앞에서 서슴없이 내뱉은 그 말에 혜진은 얼굴이 화끈거렸다. 동창들은 어색한 웃음을 지으며 화제를 돌렸지만 그 순간 혜진은 깊은 굴욕감을 느꼈다. 35년간 쌓아온 자신의 가치가 빈둥거리는 것으로 전락해버렸다. 더 참기 어려운 일은 가족 모임에서 벌어졌다. 민서가 아이들을 데리고 놀러 온 날이었다. 온 가족이 모여 즐거운 시간을 보내고 있을 때 장훈이 갑자기 큰 소리로 말했다.
네 엄마가 집에만 있으니까 불편해. 맨날 집을 어슬렁거리니까 숨 막혀 죽겠어.
민서는 당황한 표정으로 아버지를 쳐다봤고 초등학생인 손자는 할머니가 왜 불편해요? 라고 순진하게 물었다. 그때 장훈이 손자에게 직접 말했다.
준우야, 할머니한테 말해봐. 이제 집에서 쉬지만 말고 뭐라도 하라고.
그 순간 혜진은 마치 자신의 인생이 한 문장으로 축약되는 것 같은 굴욕을 느꼈다. 손자 앞에서까지 이런 말을 듣는다는 것이 견딜 수 없었다. 아이는 영문도 모른 채 할머니를 쳐다봤고 민서는 아버지, 그런 말씀 마세요라고 말렸지만 이미 늦었다. 그날 밤 혜진은 잠을 이룰 수 없었다. 침대에 누워 천장을 바라보며 생각했다. 누군가의 곁에 오래 있었다고 해서 자동으로 존중받는 존재가 되는 건 아니구나. 40년 가까이 함께 살아온 남편에게 자신은 이제 그저 방해가 되는 존재일 뿐이었다. 다음 날 아침, 장훈이 평상시처럼 오늘도 집에만 있을 거야? 라고 물었을 때 혜진은 더 이상 참을 수 없다고 느꼈다. 자존심이 바닥까지 추락한 것 같았다. 이런 굴욕을 매일 견디며 살 수는 없었다. 혜진은 결심했다. 더 이상 모욕을 견딜 수 없다고 현실적인 선택지를 검토해 보기로 했다. 35년 동안 쌓아온 자신의 가치를 스스로 지켜야 할 때가 온 것 같았다. 변화가 필요했다. 그것이 무엇인지는 아직 확실하지 않았지만 이대로는 안 된다는 것만은 분명했다. 혜진은 딸 민서의 권유로 법무법인을 찾았다. 사무실에 앉아 변호사와 마주하니 가슴이 두근거렸다. 35년 결혼 생활을 정리한다는 것이 이렇게 차갑고 현실적인 숫자들로 환원되는 게 신기했다.
남편분이 생활비 관리를 하셨다면 혹시 경제적 통제가 있었나요?
변호사의 날카로운 질문에 혜진은 순간 말이 막혔다. 그제서야 깨달았다. 장훈이 돈 관리는 내가 한다며 카드를 회수하고 내가 뭘 안다고 투자하려 하느냐며 연금 계획까지 간섭했던 모든 순간들이. 변호사는 침착하게 설명했다.
재산은 절반씩 나뉩니다. 위자료는 기대하지 마세요. 하지만 연금 수령권은 온전히 부인 몫이에요.
아파트 시세를 계산해 보니 각자 몫으로 전세 보증금을 마련할 수 있었다. 연금과 퇴직금으로 월 120만 원 정도의 수입이 보장됐다. 검소하게 살면 충분했다. 의료보험도 문제없었다.
그런데 정말 괜찮으세요? 60대 이혼은 쉽지 않아요.
변호사의 걱정 어린 조언에도 혜진의 마음은 이미 굳어 있었다. 집으로 돌아가는 길. 그녀는 편의점에 들러 소주 한 병을 샀다. 집에서 혼자 마시는 술은 처음이었다. 장훈은 출장 중이었다. 소주잔을 기울이며 혜진은 떠올렸다. 지난주 장훈이 친구들과 술자리에서 한 말을, 우리 마누라가 요새 집에서 하루종일 빈둥거리는데 뭘 하는지 모르겠다며 웃음거리로 만들었던 순간을, 그리고 장모 기일의 시댁 식구들 앞에서 혜진이가 퇴직하고 나서 완전 달라졌다. 맨날 집에서 뭐 하는지라고 공개적으로 망신을 준 그날을. 더 충격적이었던 건 아들 민호의 반응이었다. 아빠 말이 맞는 것 같은데 엄마 왜 아무것도 안 해? 라며 남편 편을 들었던 것이다. 35년간 자신을 희생하며 키운 자식마저 남편의 편에 서는 순간 혜진은 깨달았다. 이 집에서 자신은 이미 투명인간이 되어 있다는 것을. 소주 한 병을 다 비우고 나자 마음이 결정됐다. 내일 당장 장훈에게 이야기하자. 더 이상 참을 수 없다고. 이혼하자고. 폭로나 원망은 하지 않겠다. 그냥 깨끗하게 정리하자고. 하지만 절대 굽히지는 않겠다. 자신의 존재 가치를 부정당하면서까지 이 결혼을 유지할 이유는 없었다. 혜진은 휴대폰을 꺼내 변호사에게 문자를 보냈다. 합의이혼 절차 진행해주세요.
빠른 시일 내에 해결하고 싶습니다. 메시지를 보낸 후 그녀는 처음으로 홀가분함을 느꼈다. 무서웠지만 동시에 해방감이 밀려왔다. 이혼 후 혜진이 찾은 원룸은 12평짜리 고시원 같은 곳이었다. 보증금 500만 원에 월세 40만 원. 35년간 살던 30평 아파트에 비하면 쥐구멍 같았지만 처음으로 온전히 자신만의 공간이었다. 첫날 밤, 혜진은 바닥에 이불을 깔고 누웠다. 가구도 없고 냉장고도 없는 텅 빈 방에서 울음이 터져 나왔다. 서러움이 아니었다. 해방감이었다. 누구의 눈치도 보지 않고 아무도 자신을 무시하지 않는 이 작은 공간에서 느끼는 자유로움에 목이 메었다. 이제 진짜 내 인생이 시작이야. 혼잣말을 하며 혜진은 일어났다. 편의점에서 컵라면과 김밥을 사와 처음으로 혼자만의 저녁을 먹었다. 35년간 남편과 자식들 입맛에 맞춰 차려온 밥상을 생각하니 웃음이 났다. 이제는 자신이 먹고 싶은 것만 먹으면 됐다. 다음 날부터 혜진은 새로운 도전을 시작했다. 요리학원에 등록했다. 이 나이에 요리를 왜 배워? 라는 시선들이 따가웠지만 상관없었다. 칼질하는 법부터 배우며 손가락에 상처가 나도 즐거웠다. 파스타를 만들어 혼자 먹으며 맛있다고 중얼거리는 자신이 신기했다. 그리고 나는 지역 도서관에서 자원봉사를 우연히 시작하게 되었다. 책 정리를 도우며 만난 사람들은 모두 자신만의 이야기가 있었다. 한 분은 남편 사별 후 대학에 다니고 있었고 또 한 분은 이혼 후 제과점을 차렸다고 했다. 혜진은 자신만 늦은 게 아니라는 걸 깨달았다. 가장 큰 변화는 도예 교실에서 일어났다. 흙을 만지는 순간 35년간 억눌렸던 무언가가 폭발했다. 물레 위에서 모양을 잡아가는 점토를 보며 혜진은 자신의 인생을 다시 빚어가는 기분이었다. 선생님, 이거 완전 망했어요. 첫 작품이 일그러지자 혜진이 웃으며 소리쳤다. 주변 수강생들도 함께 웃었다. 실패해도 누구 하나 비웃지 않는 이곳이 좋았다. 장훈이라면 돈 버는 것도 아닌데 뭐 하러 다니느냐며 핀잔을 줬을 텐데.
몇 달 후 혜진의 작품이 처음으로 완성됐다. 투박하지만 정성이 담긴 머그컵이었다. 그날 밤 혜진은 그 컵으로 차를 마시며 펑펑 울었다. 60년 넘게 살면서 자신의 손으로 무언가를 창조해 본 건 처음이었다. 편의점에서 아르바이트를 하는 젊은이들과도 친해졌다. 처음엔 할머니가 왜 이런 곳에 혼자 사세요? 라며 걱정해 주던 그들이 이제는 사모님, 오늘도 도자기 수업 가세요? 라며 관심을 보였다. 내가 사모님이 아니라 김혜진이야. 그렇게 말하는 자신이 당당했다. 더 이상 누구의 아내도 누구의 어머니도 아닌 김혜진 그 자체로 살고 있었다. 가장 감동적인 순간은 손녀 서연이가 원룸에 놀러온 날이었다.
할머니, 여기서 혼자 살면서 무섭지 않아요?
무섭긴 자유로워서 날아갈 것 같은데. 혜진이 만든 도자기들을 보며 서연이는 눈을 크게 떴다.
와, 할머니가 만든 거예요? 너무 예뻐요. 학교에서 자랑해도 돼요?
그 순간 혜진은 깨달았다. 자신이 누군가에게 처음으로 자랑스러운 존재가 되었다는 것을. 남편의 아내가 아니라 아이들의 엄마가 아니라 김혜진 그 자체로서 말이다. 이혼한 지 1년이 지나자 혜진의 삶에는 예상치 못한 변화들이 찾아왔다. 경제적 어려움은 예상보다 훨씬 덜했다. 연금과 아파트 처분 몫으로 마련한 적금 이자만으로도 검소하게 살기에는 충분했다. 무엇보다 마음의 여유가 생긴 게 가장 큰 수확이었다. 아침 7시, 혜진은 작은 창문을 활짝 열고 심호흡을 했다. 35년간 남편과 자식들의 아침 준비에 쫓겨 정신없던 시간들과는 너무나 달랐다. 이제는 천천히 원두를 갈아 커피를 내리고 좋아하는 음악을 들으며 하루를 시작할 수 있었다. 아이들의 반응은 예상보다 긍정적이었다. 처음엔 걱정했던 딸 민서는 엄마가 이렇게 밝아진 모습을 오랜만에 본다며 안도했다. 아들 민호도 처음엔 당황했지만 이제는 엄마 결정이 옳았던 것 같다고 인정했다. 장훈과의 관계는 서늘했지만 오히려 평온했다. 더 이상 서로를 상처 주지 않는 적당한 거리를 유지하게 됐다. 혜진이 가장 뿌듯해하는 건 자신의 정체성을 되찾은 것이었다. 더 이상 이장훈의 아내 또는 민서, 민호의 엄마가 아닌 김혜진 그 자체로 살아가고 있었다. 매일 거울을 보며 오늘은 뭘 해볼까? 라고 스스로에게 묻는 시간이 행복했다. 도예 교실에서의 실력도 눈에 띄게 늘었다. 투박했던 초기 작품들과 달리 이제는 나름의 개성과 완성도를 갖춘 작품들을 만들어냈다. 동네 카페 사장이 먼저 제안해 작품 몇 점을 전시하게 됐을 때 혜진은 60년 인생에서 처음으로 자신의 재능을 인정받는 기쁨을 맛봤다. 얼마예요? 카페를 찾은 손님이 혜진의 머그컵을 가리키며 물었을 때의 전율을 잊을 수 없었다. 비록 3만 원짜리 작품이었지만 누군가 돈을 내고 사려고 하는 자신의 작품이 있다는 사실이 믿기지 않았다. 주민센터에서 건강 강좌 보조 강사로 활동하게 된 것도 큰 변화였다. 35년간 보건교사로 쌓은 경험이 드디어 빛을 발하는 순간이었다. 동년배 어르신들에게 건강관리 요령을 알려주고 간단한 응급처치법을 가르치며 보람을 느꼈다. 선생님 덕분에 혈압약을 제대로 먹게 됐어요. 당뇨 관리법을 배워서 수치가 많이 좋아졌어요. 수강생들의 고마워하는 말을 들을 때마다 자신이 여전히 누군가에게 필요한 존재라는 걸 확인했다. 남편이 쓸모없다고 했던 자신의 전문 지식이 이렇게 빛날 줄 몰랐다. 무엇보다 손자, 손녀들과의 관계가 새로워진 게 가장 감동적이었다. 예전에는 할머니 집에 가면 할아버지 눈치를 보느라 조용히 있어야 했던 아이들이 이제는 혜진의 원룸에서 자유롭게 뛰놀았다.
할머니, 다음엔 도자기 만드는 법 가르쳐 주세요.
할머니가 만든 쿠키가 세상에서 제일 맛있어요.
아이들의 순수한 찬사를 들으며 혜진은 깨달았다. 자신이 진정 행복해야 주변 사람들도 행복해진다는 걸. 억지로 참고 견디던 시절에는 아이들에게도 진심으로 웃어줄 수 없었다는 걸. 이제 혜진은 매일 아침 작은 다이어리에 오늘의 계획을 적는다. 도서관 봉사활동 2시간, 도예 교실 수업 준비, 새로운 레시피 도전 같은 소소한 계획들이지만 모든 게 자신의 선택이라는 점에서 특별했다. 작은 찻잔에 직접 우린 차를 마시며 창밖을 바라보는 시간이 가장 충만하다. 그 시간 동안 혜진은 생각한다. 나이는 정말 숫자일 뿐이라고. 존중받지 못하는 관계는 용기 내어 바꿀 수 있다고. 같은 처지의 사람들을 만날 때마다 혜진은 꼭 하는 말이 있다. 자신을 지키는 일은 이기적인 게 아닙니다. 당신에게는 스스로의 삶을 사랑할 권리가 있어요.
늦었다고 생각하지 마세요. 지금이 바로 새로운 시작입니다.